비만 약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,
위고비, 마운자로, 문자로를 드실 때 생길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서 흔한 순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 열 번째로 흔한 부작용은 어지럼증입니다. 젭바운드, 마운자로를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육 점 사 퍼센트가, 위고비를 사용하시는 분들의 사 점 팔 퍼센트가 이런 부작용을 경험하시고요. 사실 젭바운드나 위고비가 어떤 뭐 신경학적으로 뇌에 문제를 일으켜서 어지럼증을 유발하는 거는 저는 뭐 본 적이 없어요. 그보다는 가장 흔한 원인이 바로 탈수예요.
위고비, 젭바운드 쓰시는 분들 중에 쓰시고 나서 어지럽다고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. 한 가지 좀 자주 있는 일이요. 고혈압 있는 분들 있잖아요. 혈압약을 계속 드시고 계시는데 체중이 뭐 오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 이렇게 빠지면 모르겠는데 많은 경우에 막 십오 킬로그램, 이십 킬로그램 이렇게 갑자기 빠지잖아요. 그럼 우리 몸이 아직 거기에 이제 적응할 시간이 부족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혈압이 막 떨어지는 거예요. 혈압약을 같이 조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걸 잘 못한 거죠. 그런 분들도 꽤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수분 섭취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, 하루에 보통 여성분들은 한 삼 리터 정도, 남성분들은 가능한 사 리터에 가깝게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젭바운드랑 위고비를 드시다 보면 목이 안 말라요. 그뿐 아니라 우리가 하루에 먹는 음식에 제가 뭐 절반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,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분이 사실은 음식에서 온단 말이에요. 근데 젭바운드나 위고비를 드시면은 이 음식량 자체가 줄어들잖아요. 그러니까 탈수가 많이 생깁니다. 그럴 때는 수분 섭취를 많이 하시라고 하면은 보통 금방 괜찮아집니다.